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조선의 개국공신인 이직, 뭐 이근, 뭐 이런 사람들에서 알아보겠습니다. 지금 처음 말씀드리는 개국공신인 이직은 이방원 팔아 오래 살게 되겠습니다. 1362년부터 1431년까지 69살에 사망을 하게 되겠습니다. 1392년 30살에 조선이 건국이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1398년에 1차 왕자의 난, 1400년에 2차 왕자의 난, 이때가 이제 이 사람이 이제 30살, 그 다음에 이제 그 1398년에는 36살, 그 다음에 38살, 그러니까 30대죠. 이때 이방원의 편을 들지만은 중요한 핵심적인 역할은 못하게 되겠습니다. 아무튼 그 나중에 이제 빛을 보이게 되죠. 그래서 어떻든 살아남아야 뭐 빛을 보죠. 1398년에 1차 왕자의 난 때 그 이방원한테 그 칼로 맞아 죽으면은 뭐 나중에 뭐 회복할, 죽으면 고만이니까 뭐 회복할 기회가 없는 거다. 한양의 도성 건축과 동북 성곽 구축 등 토목공사에 특별한 재능을 보이는 행정가인 관리가 되겠습니다. 1402년에 40살 때 드디어 예문관 대제학을 하게 되겠습니다. 예문관 대제학은 지금의 문화체육부 뭐 이렇게 비슷해서 가장 존경받는 학문의 대가가 맞는 걸로 되어 있는데 이미 40살에 이제 예문관 대제학을 맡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1405년 43살 때는 드디어 이조판서가 되는 거죠. 이방원 때죠. 그 다음에 1413년에 58살 때는 이제 우의정이 되고, 1415년에 53살 때는 태종 이방원의 처인 원경황후 민씨의 동생들, 그러니까 이방원이한테는 처남들, 그 민무회, 민무휼 이런 형제들이 외척 세력을 배격하기 위해서 이제 1415년에 이방원이가 이제 이 민씨 형제들, 그러니까 처남들을 다 죽여버리죠. 그래서 이제 그 형제의 옥사건과 관련을 해서 혐의를 받아서 너도 민씨들하고 통하지 않았냐, 이게 혐의를 받아서 벼슬을 내려놓고 고향으로 가게 됐습니다. 또한 그 황희정승하고 같이 그 태종, 그러니까 태종 이방원의 이제 첫째 아들이 양녕대군, 둘째 아들이 이제 효녕대군, 셋째 아들이 충녕대군이죠. 그러니까 태종 이방원이의 아들이 이제 양녕, 그다음에 이제 효녕, 충녕인데, 이 중에 첫째 아들인 양녕대군이 그 이제 그 문제가 있어가지고 세자로 그 세자가 임명됐는데 이제 이걸 폐지를 하고 셋째 아들인 충녕대군, 그 세종대왕이죠. 세종대왕을 이제 그 세자로 임명하는 이 과정에서 양녕대군을, 첫째 아들인 양녕대군을 폐위를 하자라고 이제 그 아버지인 태종 이방원이가 제시를 하자, 그 당시에 영의정인 황희정승하고 이직이라는 이 사람들 이제 뭐 좌의정인가 우의정인가 높은 벼슬 이 사람들이 이제 반대를 하죠. 양녕대군을 폐위를 안 된다 해서 이제 이방원이가 이제 왜 내 말도 안 듣고 그러냐 이제 유배가 합니다.
1422년에 60살 때까지 유배를 가서 8년 동안 아무도 만나지 않고 밤낮으로 책만 읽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52살부터 이제 60살까지는 이제 아무 일도 안 하고 책만 읽게 됩니다. 왕위에서 물러난 태상왕 태종이 과부가 된 이직의 딸을 후궁으로 삼고 이직에게 과정과 벼슬을 돌려주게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태종이 이제 8년이 지나니까 이제 뭐 벼슬도 돌려주고 뭐 이제 그 이직의 딸을 이제 후궁으로 삼고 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이제 다시 이제 복귀를 한 거죠. 그래서 1424년에 62살 때 이제 영의정을 하게 되고 1426년에 64살 때 이제 좌의정을 하게 되면서 다시 이제 그 벼슬길에 있다가 뭐 천수를 누리고 죽은 걸로 돼 있는 것이 이제 이직이 되겠습니다. 한편 이제 그 비명횡사 일찍 죽은 그 조선의 개국공신을 볼 것 같으면 이근이라는 사람도 이제 개국공신인데 이 사람은 이제 그 조선 건국에 이제 기여를 해서 좌승지라는 게 뭐 비서, 무슨 비서죠. 비서관, 그러니까 수석, 비서, 그러니까 청와대의 저기죠. 무슨 뭐 민정수석 뭐 이런 그 비서총 높은 비서관이고, 그다음에 대사원은 이제 검찰총장이죠. 이런 것까지 이제 높은 벼슬에 이르지만은 1398년에 이제 이 사람은 좀 정도전파입니다. 그래서 그 이근은 그래서 1차 왕자의 난 때 남운의 첩의 집에서 정도전, 남운, 심효생과 함께 정사를 논의를 하다가 이방원의 기습 공격으로 인해서 체포가 되고 세자인 의안대군 이방석의 편으로 분류가 돼서 1398년에 처형이 되고 일찌감치 죽게 되겠습니다. 또한 조선의 또 다른 개국공신 장지화는 도승지면은 이제 대통령 비서실장이죠. 그 다음에 충청도 관찰상을 충청도의 그 뭐 도지사죠. 이렇게 아주 높은 벼슬에 이르렀지만은 1398년에 1차 왕자의 난 때 남운의 첩의 집에서 정도전, 남운, 심효생과 함께 정사를 논의하다가 이방원의 기습 공격으로 체포가 되어서 세자인 의안대군 이방석의 편으로 분리가 돼서 이 사람도 1398년 처형이 되면서 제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일찍 죽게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